정부가 사회적 거리 두기를 일 단계로 완화한 첫날이지만 강릉에서는 코로나십구 확진이 속출하고 있습니다. 확진자와 사 미터 정도 떨어진 주점에서 술을 마시던 사람도 코로나에 감염됐습니다. 강규엽 기자입니다.
오늘 강릉에서는 코로나십구 확진자 네 명이 추가로 나왔습니다. 세 명은 앞서 한글날 연휴에 확진 판정을 받은 삼십 대 세 명과 같은 시간, 같은 주점에 있었던 사십 대 두 명과 이십 대 한 명으로 서로 모르는 사이입니다. 추가 확진된 세 명은 각각 다른 테이블에 앉아 있었고 그중 한 명은 삼십 대 확진자 일행과 사 미터 정도 떨어져 있었지만 감염을 피하지는 못했습니다. 또 오늘 확진자의 중학생 자녀 한 명도 추가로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. 이번 추가 감염은 지난 삼 일 서울 도봉구 확진자와 접촉한 강릉시 성덕동 삼십 대 확진자로부터 시작됐습니다. 지난 육 일 친구 두 명과 식당과 주점을 차례로 방문했는데 여기에서 다섯 명이 감염됐고 가족 한 명은 경기도 남양주에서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. 확진 판정이 속출하자 강릉시는 주점 손님 모두에게 이 주 동안 자가격리 조치를 명령했습니다.
사실은 두 시간 정도 있었고 머물렀고 문을 닫으면서 밀폐된 공간이 위험할 수 있죠. 밀폐되면서 오래 머물러서 마스크를 안 썼기 때문에 감염돼 볼 수가 있겠습니다.
연휴 이후 강원도에서 일곱 명이 확진 판정을 받으면서 지역사회는 긴장하고 있습니다.
여기는 인구가 작잖아요. 작은데도 지금 세 명이 엄청 많은 거잖아요. 그리고 우리 장사를 하는 입장에서는 지금 타기가 엄청 많거든요. 그러니까 걱정스럽고 뭐.
강릉시는 지역사회 감염이 확산될 수 있다고 보고 사회적 거리두기를 앞으로 일주일 동안 이 단계로 상향해 유지하기로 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강규엽입니다.